우리는 살아가며 많은 사람들과 교류를 하고 관계를 맺습니다. 매 수업 시간마다 줌으로 만나는 우리 친구들도 그들 중 한이죠. 사람과의 인간관계 어떠한 입장을 취하느냐에 따라 우리에게 다가올 미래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강연, 슬기로운 나눔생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Give and take. 많은 사람들이 한 번 이상씩 들어봤을 만한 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전적인 의미로 이는 공정하게, 공정한 거래를 하다, 그리고 주고받다, 혹은 교환 거래의 뜻을, 교환 타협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give and take라는 말은 어쩌면 흔하고 평범해 보일지 모르는데요. 저는 이 흔하고 평범해 보이는 말을 약간은 새로운 생각으로 여러분과 얘기해 보려 합니다. 시간을 조금 되돌려서 초등학생 때의 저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에 저에게 give and take에 대해 묻는다면 아마 아무런 대답을 듣지 못했을 텐데요. 행복한 초등학생이었던 당시에 저는 인간관계에 대한 심각한 고민이란 없었습니다. 본격적으로 give and take에 대해 생각하게 된 것은 바로 이곳 와부고등학교에 오고 난 후부터였는데요. 재밌는 활동과 여러 행사 그리고 각종 생활들을 새로운 친구들과 하다 보니 매일매일이 새로웠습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도 한 가지 고민이 생겼는데요. 만약 상대방이 나를 손익을 따져가며 대한다면 나 또한 방어적인 태도로 나가야 하는 것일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에서 저는 give and take를 스스로가 가질 수 있는 최선의 행동법이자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태-, 취해야 할 태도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give and take를 하나의 신념으로 삼으면 전보다 스트레스 없는 인간관계를 이룰 수 있으리라 생각했던 것과는 반대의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Give and take를 하나의 규칙으로 정한 이상 이에 맞춰 생각하고 행동하다 보니 저 이 사람과 주고받는 것에 대한 강박과 부담 그리고 혹은 이기심에 더욱 힘들어졌고 스스로를 오히려 억누르는 일이 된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저는 한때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했던 give and take라는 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심리학 교수 애덤 그랜트의 책 Give and Take를 중심으로 여러분과 슬기로운 인간관계란 무엇일까에 대해 얘기해보려 합니다. 사회에 많이 퍼져 있는 성공을 위한 공식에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강연을 듣고 나서 여러분의 성공 사전에 새로운 가치들이 적혀있기 바라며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서 Give and Take에는 사람을 총 세 그룹으로 나눕니다. 첫 번째는 giver인데요. Giver는 받는 것보다 더 많이 주기를 원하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는 taker입니다. Taker는 주는 것보다 더 많이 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마지막인 matcher는 giver와 taker의 중간에 위치한 사람들로 받은 만큼 되돌려주려고 합니다.
물론 이 세 가지 유형, 유형에 한, 언제나 한 군데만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유형에는 모두 장단점이 있는데요. 자신이 어떠한 입장에서 주로 활동하느냐에 따라 성공사다리에서의 위치가 결정되게 되죠. 그럼 성공사다리의 가장 밑층에 위치한 유형은 누구일까요? 그들은 giver입니다. 남을 이롭게 하는 동시에 자신의 성공 기회를 희생시키는 giver들이 성공사다리의 가장 밑층에 위치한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최고층에 위치한 유형은 누구일까요? 놀랍게도 그들 또한 giver였습니다. 최고의 성공을 거머쥔 사람들, 그리고 성공과 가장 거리가 먼 사람들 모두 giver 유형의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나머지 taker와 matcher는 성공사다리의 중간에 위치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물론 이 세 가지 유형 모두 성공을 거머쥘 수 있다. 하지만 giver의 성공은 다른 유형의 성공보다 더 크고 멀리 퍼진다는 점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taker가 성공, 성공을 거-, 이끌었을 경우에 그 반대쪽에는 패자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에 따라 사람들은 그의 성공을 질투하고 그를 때려 눕혀 콧대를 꺾을 생각을 하게 되죠. 하지만 반대로 giver가 성공했을 경우에는 사람들은 그에게 총구를 겨누기는커녕 그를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그리고 taker의 성공은 그를 지지하는 많은 이들에 힘입어 더욱 높이 날아오르게 되죠. 이렇듯 성공사다리의 최고층에 위치할 확률이 가장 높으며 많은 사람들로부터 응원과 지지를 받는 giver이지만 왜 우리는 선뜻 giver가 되는 데에 어려움을 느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다른 사람이 나를 나약하게 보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자신을 나약한 사람으로 볼까봐 giver로 활동하는 것에 대해 두려움을 가집니다. 즉, 평소 생활에서는 giver로 활동하다가도 직장과 같은 직업적 관계에서는 matcher가 되어 주는 것과 받는 것을 일치하게 한다는 것이죠. 세상에는 친절하고 착해서 친절하고 이타심이 많아서 다른 사람들의 부탁을 쉽게 들어주는 사람들을 호구라고 부르며 이들을 이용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즉 taker들이 giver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giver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을 이용하려는 taker를 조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때로 giver들은 taker가 아니더라도 자기 스스로를 위협하는 위험에 빠져 어려움을 겪곤 한다는데요. 바로 상대방이 다가오는 행동에 지나치게 믿, 행동을 지나치게 믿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편적으로 상냥한 사람을 giver로, 그리고 무뚝뚝한 사람은 taker로 보곤 하는데요. 상대, 상대방이 웃으며 친절하게 다가온다면 그가 자연스럽게 좋은 의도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반대로 무뚝뚝하고 무서운 얼굴로 다가오게 된다면 그와 함께해서 좋을 것이 없을 것이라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이때 우리는 행동이라는 껍데기에 너무 지나치게 의존해서 그의 본 모습을 잊으면 안 됩니다. 베풀고 취하는 것은 그의 성격이 친절한지 혹은 무뚝뚝한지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즉, 친절한지 아닌지는 그 사람이 이타적인지 자기중심적인지와는 상관이 없는 이야기인 것이죠.
즉 우리는 외면의 모습과 내면의 의도를 짝지어 봤을 때 이 세상의 상냥한 giver와 무뚝뚝한 taker는 네 가지 조합 중 단 두 가지일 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우리는 무뚝뚝한 giver와 상냥한 taker가 있다는 사실을 꼭 명심해야 하죠. Giver는 상냥한 taker가 잠재적인 사기꾼임을 인식하기 시작하고 적절히 행동 방식을 바꿔 스스로를 보호해야 합니다. Taker를 알아보는 눈을 가진 giver의 성공 전략은 바로 tit for tat 전략인데요. 게임 전략 중 하나였던 이 tit for tat 전략은 받은 대로 되갚기 혹은 맞대응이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것은 온전히 매처의 전략인데요. 이 tit for tat 전략이 온전한 매처의 전략에서 성공한 giver의 전략으로 변모되면서 너그러운 tit for tat이라는 새로운 유형이 등장했습니다. 기존의 tit for tat은 상대방과 자신의 태도를 완전히 일치시키는 것이었는데요. 하지만 너그러운 tit for tat은 공격적인 상대방의 태도와 giver 자신의 태도를 완전히 일치시키기보다는 어느 정도 협력적인 관계를 유지합니다. 이로써 giver의 특성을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지나치게 상황이 가혹해지는 것을 막는 동시에 taker로부터 giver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방패가 되어주죠. 다음으로는 협상의 상황으로 가보겠습니다. 어쩌면 협상의 상황에서는 베풀고 나누고 베풀고 나누는 사람의 특성상 이런 협상 테이블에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이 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놀랍게도 가장 좋은 협상가는 영리한 giver라고 합니다. 즉 taker는 협상의 상황을 승자와 패자로 나뉘는 제로섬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즉 공격적으로 대하게 됩니다. 정해진 파이 속 자신의 양을 최대한 많이 챙기려 하다 보니 상대방을 믿지 않고 공격적으로 행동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 taker는 상대방과의 추가적인 가치를 생성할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이와는 반대로 이기심이 전혀 없는 giver의 경우는 무조건적인 양보를 함에 따라 상대방은 이롭게 하지만 자신은 무조건적인 손해를 보게 됩니다. 하지만 가장 영리한 협상가인 스스로를 돕는 giver의 경우에는 타인의 경우, 타인의 이익과 자신의 이익을 모두 이롭게 할 방법을 찾는 이들이기 때문에 실패한 giver와 taker가 찾지 못한 윈윈 방식을 발견합니다. 이들은 이기심이 전혀 없는 giver가 자신의 이익을 모두 포기하는 동안 새로운 가치를 먼저 창출해내는 사람들입니다. 즉, 파이를 나눌 때에는 전체 크기가 충분히 커져 있기 때문에 나머지 몫을 빼고도 자신의 몫이 많이 남게 되는 것이죠. 많이 남게 됩니다. 하지만 어, 아, 성공 사다리의 양 극단에 위치해 있는 giver들의 모습입니다. 즉, giver 유형은 같은 giver 유형이긴 하지만 누군가는 성공을 하고 실패를 겪게 되는 것이죠. 왜 누군가는 실패한 giver가 되고 누군가는 성공한 giver가 되는 것일까요? 놀랍게도 이들의 차이는 자신의 이익에 대한 관심에서 비롯됩니다.
성공한 giver는 자신의 이익을 도모하는 데도 적극적뿐만 아니라 matcher 혹은 taker 못지않게 야심이 큰 것으로 나타났죠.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과 타인의 이익이 하나로 이어지는 연속, 연속체의 양극단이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자신의 이익과 타인의 이익을 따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 게이츠는 세계 경제 포럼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에게는 이기심과 다른 사람을 보살피고자 하는 두 가지 강한 본성이 있으며 이 두 가지 동력이 가장 잘 뒤섞인 사람이야말로 가장 큰 성공을 짊어, 거머쥘 수 있다고 말이죠. 즉 우리는 자신의 이익과 타인의 이익을 모두 챙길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네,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새로운 이야기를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아낌없이 주는 giver 이야기를 아시나요? 아마 여러분에게 익숙한 이 책의 제목은 아낌없이 주는 나무일 텐데요. 이 책에서의 나무는 무조건적으로 사랑을 베푸는 giver의 모습을 보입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소년에게 모든 것을 베풀어주고 결국 밑동만 남게 되는 이 나무의 이야기는 마냥 행복하기보다는 어딘가 쓸쓸하고 슬픈 기분이 듭니다. 비록 사랑에서 시작한 나눔이었지만 자신을 보살피지 않은 탓에 스스로를 계속해서 소모하는 giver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최근 토퍼 페인이라는 작가가 이 아낌없이 주는 나무의 이야기를 약간 바꿔서 건강한 경계 짓는 나무라는 이야기를 새로 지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에서 나무는 무조건적인 나눔을 베푸는 대신 그 소년이 더욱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얘기를 꺼내고 도움을 줍니다. 즉, 이 두 이야기에서 모두 나무는 자신의 이익을 아니, 두, 모두 소년을 사랑하는 나무였으면 틀림이 없지만 어떤 나눔을 실천했고 그 나눔에서 자신의 행복을 놓치고 있진 않았는지를 고려해 슬기로운 나눔을 실천했기에 후자의 나무가 이 삽화와 같이 행복한 그림을, 그림으로 책을 마무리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고 생각이 듭니다. 조지 메이어는 유명한 작가인 동시에 가장 높은 성공, 개인 성공 점수를 가진 giver였습니다. 이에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이 있죠. 이는 조지 메이어의 성공에는 항상 동료들의 존경과 신뢰가 함께 따랐는데요. 이에 이 사람의 한번 사례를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지 메이어가 어느 토크쇼의 작가로 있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다른 작가들의, 다른, 다른 작가들은 마돈나 같은 대스타가 나올 때에만 대본을 쓰는 것을 매우 시, 고려하고 매우 열심히 썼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조지 메이어는 꼭 유명하지 않은 초대 손님이어도 자신이 최대한 재미있는 대본을 만들어주는 것을 자신의 책임으로 삼고 항상 열심히 대본을 써내려갔다고 합니다. 또한 그는 그를, 또한 그는 다른 동료들의 뒤치다꺼리를 하는 데에 자신의 능력을 쏟아붓곤 했는데요. 다른 사람들이 쓰고 제출한 대본을 수정하고 고치는 데에 열심히 노력하는 그의 모습에 많은 사람들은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조지 메이어의 성공은 전체적인 파이의 크기를 키우는 데서 찾아왔습니다. 개인이 조직에 기여하는 바가 클수록 결국 그 조직 구성원들이 나누게 되는 파이의 개수는 아주 많아지겠죠. 또한 조지 메이어의 이러한 나눔 행동들은 조지 메이어를 바라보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 또한 바꿔놓았습니다. Giver들은 자신이 조직의 이익에 관심이 많고 조직의 구성원들을 위해 노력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에 따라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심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taker로부터는 그는 경쟁심을 가질 사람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는 matcher는 giver에게 자신이 빚을 졌다고 생각하고 성심성의껏 그를 돕게 되죠. 또한 같은 giver는 그와 언제나 함께합니다. 제가 준비한 giver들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제는 우리가 그 giver들의 이야기를 써내려갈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눔에 대해 얘기하고 또는 앞으로 슬기로운 나눔 생활을 함께하고자 하는 입장에서 저는 어떤 가치를 나누고 싶고 또 그 과정에서 어떠한 방법을 사용할 것인지를 여러분께 보이려고 했는데요. 일단 저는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이 강연을 준비해 오면서 한 가지 또 다른 것을 같이 준비했습니다. 바로 여러 목적의 영상을 제작하는 일이었는데요. 뭐 다소 뜬금없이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영상을 통한 나눔을 실천하고 싶습니다. 영상은 과거의 추억을 언제든지 꺼내볼 수 있다는 굉장한 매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뿐만 아니라 영상을 공유함으로써 사람 간 사람 간의 연결고리를 만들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영상의 목적에 따라 크고 좋은 영향력을 얼마든지 퍼뜨릴 수 있는 것까지 영상의 긍정적인 면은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일이자 취미인 영상 제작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giver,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giver가 될 날을 지금도 꿈꾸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giver가 되고 싶으신가요? 자신이 나누고자 하는 일이 작거나 간단해도 저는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이 행복하고 자신이 원하는 일로 누군가와 나눌 수 있다면 그 자체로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giver의 머릿속에는 taker 혹은 matcher와는 다른 유형의 성공이 자리 잡습니다.
Taker는 남보다 더 나은 결과를 얻는 것을 성공이라고 여기고 matcher는 타인의 성공과 자신의 성공의 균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giver는 성공이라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힘의 성취라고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앞으로 성공이라는 것을 정의할 때 타인의 기여 또한 포함시킨다면 우리는 taker와 matcher도 개인의 이익뿐만 아니라 전체의 이익을 높이는 giver의 모습을 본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커다란 선순환을 일으키기 위한 작은 나눔을 함께 실천해보는 것 어떨까요? 그럼 여러분의 성공사전에 새로운 가치들이 자리 잡았기를 바라며 이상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